지금부터 저희는 50시간 동안 만화카페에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화카페에서 50시간을 사신 분들이 좀 있을까 모르겠는데 지금 날씨에 되게 폭염이란 말이야. 어떻게 보면 만화카페에서 우리가 50시간 있다라는 것은 힐링일 수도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해.
50시간이잖아. 비싸긴 하다.
현재 시간 화요일 12시입니다. 우리는 여기를 이제 들어가는 순간 목요일 오후 2시가 되어야지 나올 수가 있는 거야. 강남 쪽에 위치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더위 피하려고 엄청 많이 오시네.
확실히 사람은 진짜 많은 것 같아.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책 읽는 자리는 꽉 찼어.
우리가 회원권을 끊었기 때문에 어느 방에서든 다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 저기 물론 뭐 OTT 볼 수 있는 방도 있고 여기처럼 보드게임 할 수 있는 방. 우리는 시간을 벌려면은 여기서 다양하게 모든 걸 다 이용해야지 시간이 좀 더 빨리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그리고 지금 만화카페 비용이 50시간 회원권인데 14만 5천 원이라 우리 둘이 합쳐서 29만 원이 나왔단 말이야. 근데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로 우리 둘이서 이 만화카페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을 10만 원으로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아마 먹는 비용으로만 나가지 않을까.
이게 보니까 점심을 어느 정도 약간 먹고 들어와서 다행인 게 10만 원으로 먹을 거 사용하는 거면 충분히 우린 여기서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
반대로 생각하면 마실 거랑 뭐 주전부리 간식 같은 것까지 생각하면 모자랄 수 있어. 할 건 많으니까 시간이 빨리 가겠다. 출출하니까 우리가 좀 음료랑 과자 같은 거 사가지고 좀 보면서 좀 먹자고. 왜냐면 우리가 점심을 좀 먹고 왔기 때문에 그거는 좀 돈을 아꼈어 우리가. 현재 시간 오후 3시입니다.
3시간 지나면서 느낀 점은 진짜 너무 편해. 할 게 너무 많으니까 벌써 3시간이 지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만화카페 뭔가 지루할 것 같진 않아.
초코라떼 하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과자 2개 해가지고
12,500원 사용했습니다. 잠깐 보니까 한 끼에 한 8,000원 정도 생각을 하면 돼. 이제 중간중간에 만화책 보면서 입 심심하는 이런 간식들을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연속으로 50시간 동안 여기에 계신 분은 우리가 최초일 수도 있다.
보면은 또 만화책만 보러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고 보드게임 하러 들어오시는 분들, 뭐 OTT 보러 들어오시는 분들 다양하게 오시는 것 같아.
평일 낮인데도 사람 진짜 많다.
이쪽이 이제 보드게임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여기가 이제 OTT.
약간 여기도 포코 칠 수 있고 보드게임이랑 뭐 다 할 수가 있더라고.
드디어 좋은 자리를 찾았다.
진짜 학생분들이 되게 많다.
그리고 약간 그 생각했잖아. 만화카페라고 해서 엄청 조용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와보니까 또 막상 그렇게 조용하지는 않은 것 같아.
계속해서 우리가 자리를 이동하면서 만화책도 계속 바뀌니까 뭔가 여기 진짜 되게 좋은 것 같은데?
현재 시간 7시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저녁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저녁이 진짜 하이라이트일 수도 있어. 왜냐면 우리가 저녁을 얼만큼 먹냐에 따라서 돈이 깎이거든. 일단 저녁을 좀 시켜 먹자. 치킨도 있더라고. 생수, 아이스티, 라면, 팝콘 치킨, 김치볶음밥 해서
20,300원 사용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다음 날부터 7만 원 정도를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이 정도로 페이스로 유지하면은 나는 좀 괜찮다고 생각은 해. 이게 방이 워낙 많고 다양한 게 있으니까 마치 이게 우리 집이라고 생각하면은 좀 좋아, 행복해. 맛있다 근데. 나는 제일 궁금한 게 뭐냐면 10시 이후에 학생분들이 많이 빠져나가면은 얼마나 더 많은 공간이 남을까, 이거에 대한 궁금증에 기대가 되기도 해.
와, 진짜 너무 좋다. 행복하다, 행복해.
만화방에 인생 네컷이 있는 곳이 있었나? 좀 신기하긴 하다 이거는.
지금 이제 인생사진을 찍으러 들어왔는데 현금밖에 없어가지고 한번 여쭤봤는데 프린터 쪽이 고장이 나가지고 지금 이용할 수 없다고 해.
원래 같았으면은 다른 곳에서 이런 게 안 됐으면 아, 아쉽다라고 생각하거든. 별로 아쉽다라고 생각을 안 하는 게 그만큼 만화방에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뭐랄까?
방탈출 뭐 이런 것도 있던데?
아, 방탈출이 부루마블 이런 건 4명이서 하는 거잖아.
이거 하나랑
마법의 미로 이런 거 할까?
이거 두 개를 하면 되겠다. 우리가 지금 원형 테이블 여기에 자리를 잡았잖아. 여기가 인기가 많은 게 우리가 여기 만화 카페를 들어오자마자 이 룸을 조금 눈독 들였는데 이제서야 들어온 것 같아. 가위바위보.
이걸 룰 이해하는데 진짜 한 2, 30분 걸렸어.
현재 시각 11시입니다. 확실히 10시 이후 되니까 청소년분들이 다 빠졌기 때문에 웬만한 지금 사람들은 없어. 뭔가 진짜 다 지금 조용하고 우리 세상이 된 것 같은 기분이야. 일단 우리가 여기에서 정확하게 뭘 또 할 수 있는지 이제는 좀 편하게 돌아다닐 수 있지 않을까. 지금 보면 여기에 만화방에 샤워방이 있는 데는 나도 처음 봤거든. 진짜 다 샤워실처럼 돼 있어.
진짜 이건 너무 신기한데 만화카페 캡슐 호텔이 있다고?
기분이 너무 좋은 게 아까 샤워실도 그렇고 캡슐 호텔도 그렇고 잠과 씻는 거는 해결을 했다라는 거에 있어서 50시간은 더 이상 문제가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난 바로 들었어.
맨바닥도 아니야. 쿠션이 깔려있어. 세면도구가 이렇게 쭉 있단 말이야. 뭐 족욕제, 수건, 뭐 안대, 면도기, 샴푸, 린스, 컨디셔너, 폼 클렌징까지 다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다 사면은 돈을 너무 많이 쓴단 말이야. 돈 생각도 하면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씻을 수 있는지 한번 우리가 이거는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긴 하다.
우리가 50시간 동안 씻을 용품, 세면도구는 칫솔 2개, 폼클렌징 하나, 샴푸 하나, 수건 3장 해가지고
사용한 금액이 6,000원입니다.
난 사실상 이게 폼클은 필요가 없거든. 그렇기 때문에 난 폼클을 사용 안 해도 돼.
나는 샴푸가 필요 없기 때문에 나는 폼 클렌징으로 세수도 하고 머리도 감을 수가 있으니까 최소한의 것만 구매를 했습니다.
만화카페에서 이렇게 세면도구를 파는 거는 난 진짜 처음 봤어.
근데 이렇게 판다라는 것 자체가 여기서 주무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지. 양치는 오늘 하고 샤워는 우리가 한 번밖에 못 하잖아, 현실적으로. 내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베이스 캠프로 옮겼습니다.
여기가 좀 더 시원한 것 같아.
뭔가 굉장히 할 게 많아서 잠을 일찍 자기 싫을 정도야.
현재 시간 새벽 2시입니다. 이제 만화책도 어느 정도 보고 이제 좀 잠도 좀 와가지고 이제 캡슐에 우리가 지금 위아래로 자리를 한 명씩 잡았잖아. 우리가 담요를 빌려왔어. 담요도 무료로 이용을 할 수가 있더라고. 아까 보니까 여기 알바하시는 분이 담요도 가져가서 빨래를 하시더라고. 와이파이면 뭐 충전기며 조명 조절할 수 있는 이런 것도 다 있어. 오늘은 여기 1층, 2층에서 각자 좀 취침을 해보자. 2인 이상 사용 금지야. 그래서 한 명씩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뭔가 진짜 편하다. 게스트하우스에 온 느낌 있잖아. 그런 느낌이야.
그 느낌이야.
여기서 있으니까 진짜 뭔가 잠을 자기가 싫다.
수요일 10시입니다.
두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캡슐 호텔에서 자면은 조금 편할 줄 알았는데 춥네. 오늘 하루는 또 어떻게 버텨야 될지 우리가 봐야 되는데, 일단 뭐를 먹던지 아니면 계속 만화책을 보던지 OTT를 즐기던지 뭐 해봐야 될 것 같아. 우리가 돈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맛있는 걸 선택하자.
생수랑 초코라떼를 사가지고
5,500원 썼습니다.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점심이나 저녁 먹을 생각을 해야 돼. 지인에게 연락이 왔는데 지금 밖은 비가 오고 있대. 그만큼 여기에 계속 갇혀 있으니까 우린 날씨도 모르고 계속 불이 켜진 상태로 낮인지 밤인지 모르는 상태가 좀 힘든 부분?
어제 딱 여기까지 왔단 말이야.
날씨가 우중충해서 그런지 별로 없다.
자, 현재 시간 오후 1시입니다.
우리가 이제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이제 돈이 뭔가 많이 남은 것 같으면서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점심은 좀 다양한 걸 한번 먹어보자. 만화방 하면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잖아.
근데 여기 만화카페는 뭔가 다른 체인 만화카페와는 다르게 메뉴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 계속 지금 만화책을 보면서 자다 깨다 자다 깨다 뭐 하는 것 같은데 점심 먹으러 갑시다. 점심값으로 24,300원 나왔습니다.
안 먹어본 걸 시켜보긴 했는데 만화방에 있으니까 계속 먹게 되는 것 같아. 내가 이렇게 해도 되나? 싶을 정도의 생각이 뭔가 현타가 오면서도 좋으면서도 좀 만감이 진짜 교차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
지루한 느낌은 없어 사실상. 우리가 어제부터 봐왔던 이제 안마의자랑 여기 보면은 족욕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단 말이야. 안마의자가 동전을 넣고 하는 거고 족욕은 족욕제를 사야지 이용할 수 있단 말이야. 우리가 둘 다 이거를 같이 이용하기에는 금액적으로 좀 큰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이걸 좀 한 명씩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아. 진짜 어떻게 만화카페 족욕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냐?
족욕제 2,300원, 현금으로 2,000원 해서 우리가 총 4,300원 썼습니다. 몸을 좀 피로를 풀어야 돼. 풀어야 만화책도 계속 읽고 하니까 일단 좀 힐링 좀 하자.
다행인 게 어제 일회용 수건을 3개를 사놔가지고 3개 중에 이제 1개를 족욕하고 발 닦는 데 한번 써보겠습니다.
만화 카페에 안마 의자가 있기가 쉽지가 않거든 사실. 와, 좋다. 아.
마작하는 또 이렇게 테이블이 또 있더라고. 근데 우리가 또 솔직히 마작할 줄은 모르잖아. 그래가지고 이 테이블을 한번 그냥 구경을 해보려고 한번 앉았거든. 마침 또 이용하는 분들도 없고 하셔가지고 패 섞는 게 되게 신기하더라고. 잠깐 배웠는데 이걸 누르면은 얘가 올라온대. 이게 올라오잖아. 얘네들을 이제 다 안으로 넣어. 이게 다 넣었으면은 이 버튼 하나만 더 누르면은 촥 나오는 거야. 이게 진짜 신기해. 그리고 여기 안에서는 마작 패가 다 숫자가 세죠.
보드게임이랑 만화책도 점점 좀 질리긴 한다. 뭔가 억지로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
현재 시간 저녁 8시입니다.
우리가 이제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27,100원이 남았단 말이야. 우리 오늘까지는 진짜 버틸 수가 있어.
지금 우리가 웬만한 메뉴는 다 먹어봤어.
뭘 먹어야 되지? 라면은 난 질리더라고. 아니면 로제 떡볶이 이거 먹어보든지.
오늘 마지막 식사 25,000원 나왔습니다.
떡볶이 연속으로 먹으니까 물리긴 하다 이게.
그리고 뭔가 전체적으로 메뉴들이 다양하게 분식, 중식, 일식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딱 분식만 있어가지고 좀 한정적이야, 먹을 수 있는 게.
이거 재밌는데? 이거 넷플릭스에 있잖아. 평생 만화책 볼 걸 여기서 다 보는 것 같아.
만화책도 지겹다. TV도 지겹고. 현재 시간 12시입니다. 여기 계신 손님분들도 많이 빠지고 이래가지고 우리가 어제부터 기다렸던 시간, 샤워를 하기 위해서 이 순간만을 기다렸다. 샤워실이 지금 두 개 다 비어있고 안에 보니까 바디워시가 기본적으로 있더라고. 들어가서 바로 샤워를 깔끔하게 하고 잘 준비를 좀 하자. 클렌징으로 여기까지.
씻으니까 몇십 시간 더 버틸 수 있을 것 같은 그 충전된 느낌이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 느낌?
우리가 이제 12시도 넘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잠잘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제 우리가 캡슐 호텔에서 잤을 때는 뭔가 되게 답답한 느낌을 많이 받아서 잠을 뒤척였잖아. 오늘은 다른 데서 자보는 것도 나은 것 같아. 난 이런 데 장점은 푹신하고 편한데 뭔가 계속 여기가 새벽에도 밝잖아. 그래서 자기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일단 여러 군데 돌아다녀보자.
아까 우리가 갔던 그 TV 있는 방은 바닥이 딱딱해서 자기가 힘들어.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9시입니다. 마지막 날 아침 밝았습니다. 중간에 한번 자리를 옮겼단 말이야. 확실히 원래 숙박을 하는 곳이 아닌 데에서 자다 보니까 불편함은 확실히 좀 있는 것 같아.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한 것 같아서 뭔가 잠을 제대로 잔 건지 모르겠어. 아침밥으로 생수 2병 해서 2,000원 사용했습니다. 진짜 돈 알차게 썼다.
진짜 지금 날씨가 어떤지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잘 모르겠어.
내가 만화책을 보는지 만화책이 날 보는 건지 이제 분간이 잘 안 된다. 아.
현재 시각 1시입니다. 드디어 1시간 남았습니다. 49시간을 지내다 보니까 시간이 갈수록 이게 편한 건가? 아니면 내가 폐인이 된 건가 싶기도 한데 좀 피폐해지는 거는 확실히 있는 것 같고 잠을 제대로 못 자는 게 조금 힘든 것 같아. 다행히 어제 씻어서 그만큼은 괜찮은 것 같은데 1시간만 만화책을 좀 더 더 읽고 빨리 여기를 나가서 햇빛을 좀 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
현재 시간 오후 2시입니다. 드디어 끝났다. 나가자. 자, 이렇게 해서 만화카페에서 50시간 동안 살기 컨텐츠가 이제 종료가 됐는데, 나는 일단 개인적으로 느낀 점이 뭐냐면, 나는 만화책 보는 거랑 뭐 OTT 보는 거랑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긴 하지만 확실히 이 한 가지를 오래 하면은 지겹거나 지루한 건 있긴 하다.
우리가 만화 카페에서는 진짜 되게 편할 줄 알았는데 점점 시간이 갈수록 이게 좀 지루한 면과 같은 거를 계속 하다 보니까 확실히 좀 따분함? 그리고 바깥 생활을 못 한다라는 게 좀 힘이 들지 않았나. 그리고 햇빛의 중요성을 난 조금 느낀 것 같아. 50시간 동안 만화 카페에서 살기 끝.
Yeah. Oh yeah, the beast back. Adrenaline pumping through my veins, can't relax. Original, I am not the same as these cats.